AI 도구가 워낙 많아서 뭐부터 써야 할지 좀 막막하셨죠? 걱정 마세요. 오늘 여러분의 필수 AI 툴박스를 꽉 채워줄 핵심 브랜드들, 그리고 어떻게 써야 하는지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요즘 AI 얘기는 정말 많은데, 그래서 챗GPT랑 제미나이는 뭐가 다른 건지, 클로드는 또 뭔지 머리 아프셨다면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은 그 복잡한 얘기들 싹 걷어내고 핵심만 명확하게 짚어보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AI가 왜 이렇게 뜨거운지부터 알아보고 이어서 가장 유명한 AI 3대장을 비교해 볼 거예요. 그 다음엔 여러분의 일을 확 편하게 해줄 전문 AI들을 알아보고 AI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어떻게 똑똑하게 쓸 수 있을지 그 전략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 볼까요? 도대체 이 AI 혁명 어디서부터 시작됐고 지금 왜 우리한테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매주 2억 5천만 명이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많은 사람들이 챗GPT로 공부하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고 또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AI는 그냥 먼 미래 기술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 깊숙이 들어온 필수 도구가 된 거죠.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 정말 모든 걸 말해줍니다. 오늘날 AI 혁명이 가능했던 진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GPT-1에서 GPT-3으로 가면서 성능이 와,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우리가 지금 쓰는 AI가 이렇게 똑똑해진 게 다 이런 엄청난 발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챗GPT, 제미나이, 클로드. 이 AI 3대장 도대체 뭐가 다르고 뭘 써야 할까요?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텐데요. 핵심은 이거예요. 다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각자 잘하는 분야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 챗GPT는 창의적인 글쓰기나 브레인스토밍에 강하고요. 제미나이는 최신 정보 검색, 클로드는 아주 긴 보고서나 책을 요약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용도가 명확하게 나뉘는 거죠. 정말 익숙한 화면이죠? 바로 이 심플한 채팅창 하나가 AI 혁명을 일으킨 주역입니다. 이렇게 쉬우니까 누구나 그냥 옆 사람과 대화하듯이 쓸 수 있게 되면서 AI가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온 거죠. 자, 기본기는 다졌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 일반적인 대화형 AI 말고 특정 업무의 판도를 확 바꿔줄 그런 전문 AI들로 여러분만의 툴박스를 한번 채워볼게요. 비즈니스마다 돈 벌어주는 AI는 따로 있다. 이 말 정말 와닿지 않나요? 맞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 일에 딱 맞는 그런 맞춤형 AI를 찾아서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분야에서 AI가 우리 시간을 아껴줄 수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를 볼 건데요. 첫째, 귀찮은 프레젠테이션 작업. 둘째, 영상 제작. 셋째, 음악 작곡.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딩 없이 게임 만드는 것까지.
정말 다양하죠? 와, 이거 정말 직장인분들한테는 희소식일 텐데요. 프레젠테이션 만들 때마다 디자인 때문에 골치 아프셨죠? 이제 감마 같은 툴을 쓰면요. 그냥 주제랑 내용만 텍스트로 던져주면 알아서 뚝딱 전문가가 만든 것 같은 슬라이드를 만들어줍니다. 정말 신세계예요. 요즘 숏폼 영상이 대세잖아요? 근데 만드는 게 만만치 않죠? 그럴 땐 인비디오 AI를 써보세요. 내가 쓴 글을 주면 얘가 알아서 스크립트 짜고 어울리는 영상 찾아주고 심지어 목소리까지 입혀서 영상을 완성해줘요. 특히 마케터나 크리에이터 분들께는 이거 진짜 필수템입니다. 음악 작곡까지 AI가 한다니 믿어지세요? 수노라는 AI한테 신나는 여름밤 분위기의 노래 만들어줘 하고 가사 몇 줄 주면요. 진짜 가수가 부른 것 같은 노래를 뚝딱 만들어줘요. 그것도 저작권 걱정 없이요. 이제 정말 누구나 작곡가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자, 마지막은 게임 개발입니다. 에이, 게임 개발은 전문가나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셨죠? 아닙니다. 커서 AI 같은 툴을 쓰면요. 코딩 한 줄 몰라도 뱀 게임 만들어줘. 이렇게 말로만 하면 간단한 게임을 만들 수 있어요. 와, 기술의 벽이 이렇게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명령을 내리면 AI가 일을 처리하는 도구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 이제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우리 옆에서 알아서 일하는 팀원, 바로 AI 에이전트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AI 에이전트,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지금까지의 AI가 우리의 질문에 답변만 했다면 에이전트는 목표를 주면 알아서 행동까지 하는 똑똑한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청난 차이죠. 예를 들어 볼게요. 예전에는 AI한테 파리 가는 싼 비행기표 찾아줘 라고 물어봤다면 이제는 그냥 나 다음 달에 파리 여행 갈 건데 알아서 다 계획 좀 짜줘 라고 던지는 거예요. 그럼 이 AI 에이전트가 비행기표 찾고 호텔 예약하고 맛집 리스트까지 쫙 뽑아주는 거죠. 단순히 하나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 프로젝트를 맡아서 처리하는 거예요. 지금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 바로 이 AI 에이전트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AI라는 칼을 손에 쥐었으니 이걸 현명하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도 알아야겠죠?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 주세요. 자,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AI가 주는 답은 무조건 다시 확인하세요. 얘네가 가끔 그럴싸한 거짓말을 하거든요. 이걸 환각현상이라고 해요. 둘째, 저작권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미지 같은 거 잘못 썼다가 큰일 날 수 있어요. 셋째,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의 개인정보나 회사 기밀 정보는 절대로 입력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AI는 여러분의 일을 도와주는 보조 파일럿이지 기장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최종 판단은 항상 여러분의 몫입니다. 결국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다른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오늘부터 자신만의 AI 툴박스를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겠죠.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 겁니다.